분들이 좀 담당을 해서 자율적으로 해주고 있거든요. 제가 알기로 마을에 우리가 이제 제설기를 절차를 거쳐야 되고 또 뭐 저희가 이제 그런 보험료 부담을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지금 몇 단에 되죠? 우리 저기 맹동에서는 자율방단에서 운영하는 게?
나 있는데 그거에 대해 예.
근데 그거는 지금 현재는 보험이 안 된다는 거 아니에요?
예, 예. 그래서 그거를 군에서는 어떻게 해주실 건가?
군에서 하는 사업이 있습니다. 이건 뭐냐면 그동안에는 100만 원씩 이렇게 해서 매년 하다가 우리 경로당 회장님들께서 그렇게 하니까 지난 가는 데마다 다 말씀을 하시네. 최근에 이제 그 경로당에 주로 어르신들이 많이 가시는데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일부 사업을 좀 했었는데 이것을 또 더 빨리 좀 해달라고 그러시는 것 같습니다. 이게 지금 경로당 탁이나 의자를 사는 데도 있고 대개는 탁자하고 의자를 많이 사더라고요. 최근에. 이제 그렇게 지금 해드리고 있는 게 그거는 군비 100% 공약사항으로 감사 표도비인가 이런 거를 준다고 그랬었는데 이렇게 지원을 해주는 것으로 이렇게 됐습니다. 그래서 아마 근데 이게 이제 도에서 하지만은 우리가 처음에는 시장 군수들은 10%를 부담해서 하는 사업입니다. 그래서 두 가지 사업이 있습니다. 우리 군에서 독자적으로 100% 군비로 해서 3에서 이건 도비 40%, 군비 60%를 들여서 하는 그 사업이 두 가지가 있다.
에 대한 그 보호도 해주시고 참 우리 맹동면 발전을 위해서 열심히 해주시는 거 대단히 감사하다는 돈사의 그 냄새로 인해서 상당히 삶의 질이 좀 떨어진다고 생각을 해. 냄새를 맡고 있는 게 아닐 거예요. 사실은 쌍정 1위, 쌍정 1, 2 뭐 여기 다 뭐 쌍정이가 다 그런 적인데.
할 수 있는 부분도 없고 다만 저희가 이제 악취 채취를 합니다. 이게 이제 그리고 시정 조치도 하고 이렇게 하고 있는데 여기도 그래도 나름대로 지금 아무리 시설 개선을 해도 근본적으로 이 냄새 악취가 날 수뿐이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. 그래서 이것을 저희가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. 사실 어떻게 이걸 해야 될지.